세상 모두 위치가 정해져 있습니다. 길도 바닷길과 육지길, 아스팔트길과 비포장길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같이 운명도 길 자체를 정해 놓았습니다. 사망길과 생명길, 지옥으로 가는 길과 천국으로 가는 길, 길 자체가 정해져 있는 운명입니다. 하나님이 운명을 너는 지옥, 너는 천국 이렇게 정해놓지 않으셨습니다. 다만 길을 정해 놓으셨습니다. 크게 나누면 두 길로 정해 놓으셨습니다. 바로 천국길과 지옥길입니다. 길 자체가 지옥 또는 천국으로 가는 운명입니다. 길 자체가 운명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길로 가면서 이것이 내 운명이다 합니다. 하나님이 지옥 가라고 예정하셨겠습니까? 자기 삶이 지옥으로 가게 하고 천국으로 가게 합니다. 하나님도 예수님도 항상 더 좋은 것으로 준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자기가 가는 대로 그 길에 속한 운명이 됩니다. 영원한 운명길을 하나님의 뜻대로 가야 합니다. 자기의 운명이 정해진 것이 아니라 자기 하기 따라 운명이 좌우됩니다. 배우고 잘하면 운명이 바뀌게 됩니다. 나쁘게 되는 운명도 깨닫고 열심히 하면 좋은 운명으로 뒤바뀝니다. 아예 자기가 길을 잘 택하고 가야 합니다. 운명이 정해져 있지 않고 길의 운명이 사망과 생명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이를 알고 배워서 사망 길을 안 가면 됩니다. 길의 운명을 선택하는 것은 여러분입니다. 행복한 편지 전해드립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소망합니다.